이번 시간에는 삐뚤어진 이미지를 바로잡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사진 같은 경우는 약간 수평이 맞지 않습니다. 약간 좀 삐뚤어져 있는데, 삐뚤어진 이미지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toolbox에서 Crop tool을 클릭합니다. Crop tool을 클릭하면 이렇게 crop box가 나타나는데, 이쪽 옵션 바로 가보면은 straighten이라는 명령이 제공됩니다. 얘를 클릭하고 수평을 맞춰줄 기준을 또는 수직을 맞춰줄 기준을 클릭하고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서 수평이 제대로 맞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좀 이상한 게 보이는데, 얘 같은 경우는 trimming 할 때 trimming과 관련된 구도를 좀 잡기 편하게끔 해주는 그러한 overlay를 제공해줍니다. 어디에 포인트가 가게끔 trimming을 할지 필요할 때 한 번씩 이용해 보시고, 이제 지금 수평이 제대로 잡혔다. 이 수평을 잡으면서 반드시 이렇게 trimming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 땅땅 더블 클릭합니다. 그럼 이제 수평이 딱 맞는, 이렇게 수평이 바로 잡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 메뉴에서 revert로 가고 원래 상태로 들어가고, ruler tool을 이용해서도 이 사진을, 삐뚤어진 사진을 똑바로 잡을 수 있는데, 요 밑에 보면은 스포이드, 즉 eyedropper tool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Eyedropper tool을 잠깐 클릭하고 있으면 그 밑에 ruler tool이 나타납니다. 이 자 용도로 쓰는 tool인데, ruler tool을 선택하고 이제 아까 straighten 명령을 이용하듯이 수평을 잡고 싶은 곳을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간 후에 이 위에 보면 straighten layer라는 명령이 나타납니다. 얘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 이미지가 회전되면서 수평이 맞게 됩니다. 지금 이 상태로 저장하면 안 되고 얘는 좀 trimming을 해줘야 합니다. 바깥에 필요없는 투명한 영역이 보이니까. 이 상태에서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조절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얘는 가능하면 체크하지 않고서 trimming하는 것이 좋으니까 땅땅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ruler tool을 이용해서도 사진을 수평을 잡아줄 수 있고, 수평을 잡아준 후에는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trimming해서 좀 더 사진을 깔끔하게 다듬어 줄 수 있습니다.